2024 위미션 진로캠프.
2024 위미션 진로캠프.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신지를 경험하며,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신지를 그 한가운데 선포하며 이 자판기를 계속 치면서 예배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누구보다 간절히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첫 마디는 그러나예요. 지금 여러분의 상황을 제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신지를 선포하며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방패요, 여러분의 영광이요, 여러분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 되셔 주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가진 모든 마음을 아뢰 때에, 주님께 아뢰고 맡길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말해야 돼요. 하나님, 저 이렇습니다. 하지만 주님께 나와왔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내민 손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CCM 콘서트로 송영민 목사님께서 이제 감사라는 찬양을 주셨는데 그 노래를 듣자마자 아, 내가 여기까지 어쨌든 지내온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고 그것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첫 시작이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의 가치관, 여러분의 취향, 우리가 우리만의 요구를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그 AI 로봇의
하나님, 내가 부족한 거 하나님 아시잖아요. 하나님, 나도 하나님 이름 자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다라는 거를 자랑하는 사람 되고 싶어요.
기뻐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주신 하나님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위해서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위해서도 나는야.
신나는 찬양을 부르는데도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 한 영혼이 돌아올 때 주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신다, 이런 가사였는데 <laughs> 이걸 부르면서 하나님께서는 <laughs> 이런 한 영혼들이 돌아오기 위하여서 이렇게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이 자리 가운데 부르셨구나, 그리고 나를 부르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고.
그 앞에서 사실 춤추는 게 조금 부끄럽기도 했거든요. 근데 가사 중에 나는 다윗처럼 춤을 출 거라는 그 찬양 가사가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그 순간에 제 열정을 다 다해서 춤을 췄던 것 같습니다. 물론 좀 웃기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게 정말 성령 안에서 자유하는 것이구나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일반 과실 아니고 쌍방 과실 아니냐고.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다가 지정학적으로 똑같은 거예요 맨날. 청년부 모임 할 때 봐보세요. 남자들은 별로 공감성이 없어. 자매들 잘 들어. 얘는 불 켜고 에어컨 18도로 대가리 쪼갤 때가 틀고 나는 더워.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길을 열어놓고 홍해를 지나가게 하지 않아. 네가 걸으면 홍해가 열릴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한마디로 말할까? 오늘 결론 한 걸음이에요. 무모하게 살아요. 거룩한 무모함이 믿음이에요. 우린 답을 몰라요. 인생에 답 안 놈 누가 있어요? 아무도 모르지. 하나님 나와 함께한다는 그 분명한 믿음으로 한 걸음 걷는 거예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지막에 성령 안에서 무모해져라고, 아무도 길을 모르지 않냐고, 주님만이 아시는데 그 길 걸어갈 때에 늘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그 말씀이 사실 제가 많이 머뭇거리고 주저했는데 그 순간에 되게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진짜 성령 안에서 더 무모해져야겠다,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더 주님 붙잡아야겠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TV에도 여기 출연해서 그때 제 삶이 이미 바뀌었습니다. 뭐냐? 삼습니다. 그러면은 나이가 들수록 역시 마찬가지 기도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걸 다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는지 아세요? 기도는 그냥 여러분 청년의 나이 때니까 하니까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걸 들어주는 speaking이 아니에요. 기도는 speaking이 아니라 리스닝입니다. 기도는 뭐라고요? Speaking이 아니라 리스닝이죠. 여호와의 뜻을 묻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라.
학교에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거를 오래 너무 많이 발령을 받게 돼가지고 라는 상황이 많이 저도 못합니다, 역시.
저 그렇게 잘 버텼던 것 같아요.
따뜻한 거 말고 시원한 걸로 가서 드리면 다음날 회식할 때 선배들이 한번 주실게요.
아이들이 캠프 때만 잠깐 반짝 은혜 받고 다시 돌아가면 애들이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을까요? 하는 질문이 제일 많으셨는데요.
네, 저를 여기로 보내신 뜻을 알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이 위미션 캠프잖아요.
네.
이 위미션 캠프에 보내신 뜻을 알고 싶습니다.
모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그 경험이 그냥 성경에 나오는 그런 역사책이 아닌 제 삶에도 정말 경험하고 싶고 그런 하나님 만나고 싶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고 기쁜 길로 이렇게 인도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예수님 너무 사랑하니까, 예수님 나를 너무 사랑하시니까 저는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버틸 수가 없어요. 저는 이 모든 능력을 예수님이 주신 걸 알아요. 저는 걸을 수 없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가난했거든요. 저는 능력이 없는 사람인데 이거 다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여러분 다 하나님이 주셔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거잖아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여기 앉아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초대해 주셨습니다.
많은 것, 여러 가지 것들을 원하는데 여러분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다양한 사사들의 모습에서 부족함을 찾을 수가 있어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머리 깎인 삼손 같다니까요. 오늘날 사랑하는 새벽 이슬 같아야 되는 우리 주의 청년들이 머리 깎인 삼손 같아요.
저는 여러분이 다시 거룩한 회복을 꿈꿨으면 좋겠어요. 삼손에 깎였던 머리가 다시 자라는 것 같이 여러분이 다시 하나님과의 거룩한 연결이 샘솟는 이 위미션 캠프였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회복해야 되고 기도를 회복해야 돼요.
우리가 진짜 삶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이 되면 사단은 그거를 너무나 두려워하는구나. 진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엄청나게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엄청난 새 역사를 써가시기 때문에 사단이 그걸 너무나 두려워해서 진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지 못하도록 그 하나하나를 잘라내고, 말씀 읽는 걸 잘라내고, 기도하는 걸 잘라내고, 우리가 진짜 찬양하는 걸 잘라내고 예배를 끊어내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려고 했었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면서 진짜 내가 진짜로 강의 들은 내용처럼 찬양할 때 진짜 목숨을 다해서 찬양하고, 말씀을 읽을 때도 진짜 온 마음을 다해서 진짜 듣고, 말씀을 진짜 사모하고, 또 그렇게 날마다 진짜 항상 기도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주님, 제가 제 삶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은 내 삶의 우선순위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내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하는 것, 이것은요, 여러분 삶의 가운데서 공부를 하는 것도요, 직장생활 하는 것도요, 여러분 어떤 옷을 입고 어떻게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그렇게 살아가면, 그렇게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이 없었어요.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이때까지는 뭐 이렇게 기도하세요, 이렇게 예배드리세요, 이렇게 찬양하세요 했을 때는 다 자신 있었어요. 나 큰 목소리로 찬양하고 큰 목소리로 기도하고 자신 있었는데 이렇게 사세요라고 했을 때 너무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나는 잠도 좋아하고 나 이런 편안한 거 너무 좋아하고 나 내 예배도 드리고 싶지만 난 쉬고도 싶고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그냥 쌓인다. 지금 이 찬양 쌓인다. 이 기도 쌓인다. 지금 이 내 마음도 쌓인다. 이 경험도 쌓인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감사해졌어요. <laughs> 그리고 감사하기로 생각했어요, 그냥.
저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그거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비치시니이다 이 말씀을 진짜 계속 기억했거든요. 내 길은 주님만 아시니까. 그래서 근데 그런 말씀을 또 해주셔서 아, 맞다. 내 길은 주님만 아는데 왜 내 힘으로 갈라 했지? 이러면서 그냥 다시 한번 그래, 내 길은 주님만 아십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믿음으로 따라갈 테니 주님 그 길을 함께하여 주시고 이러면서 기도했고.
그렇게 해서 마음 먹고 이 자리에 왔는데 정말 하나님이 부르신 것 같더라고요. 너무 혼란스러운 가운데서도 그 주님의 음성이 너무 짙게 들려서 내가 세상 살아갈 때에 가장 무엇이 목표가 되어야 하고 우선이 되어야 하는지를 이번에 정말 확실하게 알게 됐던 것 같고, 그 은혜 가지고서 삶의 자리 돌아갈 때에 정말 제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뜨거웠던 기도에서 예수님에 대한 그 인격적 만남을 경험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정말 힘들 때, 가장 어려울 때, 가장 차가웠던 시간에 그 차가운 기도 속에서 예수님과 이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제 그 한마디를 했던 거를 이제 인격적 만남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다시 기억하게 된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앞에 중고등부 친구들이 서로 껴안고 무릎 꿇고 앉아서 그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이 한 번 더 다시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고 그 삶 가운데에서 물론 고난과 고통은 있을 수 있으나 그 안에서 하나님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그 역경을 이겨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했던 그 순간이 저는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